내 몸이 이래 될 줄 몰랐지. 지금 78인데. 그때는 배가 없었어요. 그 78일 때는. 여기가 돼지였어요. 여기가 이렇게 딱. 지금 78인데 지금 여기가 가난하고 여기가 뚱땡입니다. 15년 전 턱걸이 만점 받았던 고등학교 손영수로 돌아가겠습니다.
어, 깜짝이야.
여기 점프했을 시작 여기서 시작했어요. 여기서 이렇게 해서 15개 있어요.
15개? 50개 아니고?
턱걸이는 15개 만점.
시작! 시작!
아직 안 됐어.
시작! 뭡니까? 점핑? 여자입니까? 여자입니까? 뭡니까 그게? 띠로리.
계속 해야지.
네, 잘했어요. 점프는 안 했어요.
뭡니까? 수영합니까?
네?
상어입니까?
맨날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이것도 잘하는 거예요.
몸이 돼지가 돼서 그랬어. 팔 근육도 빠졌겠지만 몸이 아주 무겁다.
얼굴 따라 같이 내려가는 겁니다. 여기 위에서 이렇게 그대로.
아, 못생겼어. 뭡니까 이거?
머리 나는 운동.
머리 납니까?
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헤이. 안녕.
걔가 나한테 들러붙을라 했어.
걷는 게 훈련이야?
갑자기 왜 뛰어가요?
이거 사람이 운동하더니 막 많이 가버렸네 이거.
눈이 진짜 안 떠지는 이상해.
안 힘들다면서요.
일찍 일어나서 잠이 오는 것 뿐이에요.
여보셔.
눈이 잘 안 떠져.
눈이 왜 안 떠? 양치나 하고 주무셔야죠 또. 어떻게 된 거야?
너 양치 안 했어?
아니다.
숨 쉬지 마.
저는 사실 이 ABS 2 week 여기에 사실 몸을 만드는 데 큰 의지는 없습니다.
그러면요?
부인이 시켜서 합니다.
관계 여기 올 겁니까 이제?
막 달리기도 하고 수영도 하고.
수영요?
자전거 타고.
피부염 걸릴 겁니까?
철인 3종 경기 할 겁니다.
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.
어?
르르르르르르르르
나는 그런 여자가 좋더라.
누구 노래게? 변진섭 아닙니까? 변진섭. 아주 옛날 사람 다 됐어 이제.